반갑습니다. 우리들의 마음 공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 소식을 만나는 매거진원입니다.
매거진 원은 원음방송 라디오와 TV가 합력해 제작하는 원불교 종합소식 프로그램입니다.
코로나19로 고강도로 적용됐던 사회적 거리 두기 강도가 완화되면서 종교 활동이 조심스럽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원불교도 교당에서 현장 법회를 시작했는데요. 이 교당에서는 2m 거리두기와 발열 점검 등 교정원 교화훈련부의 방역 지침을 철저하게 준수하며 교도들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모두의 노력으로 코로나19가 안정화되기를 바라봅니다. 한 주간의 원불교 소식을 만나는 매거진 원. 이번 주는 중앙총부에서 진행된 대각개교절 기념식 현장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서울교구가 법회 재개와 대각개교절의 기쁨을 함께 나누기 위해 동행 키트를 지원했는데요. 이 따뜻한 현장 소식과 함께 방역 지침을 준수하며 법회를 재개한 교당의 이야기를 경기 인천교구 김동주 사무국장과의 전화 인터뷰로 자세하게 들어봅니다.
매거진 원 초대석에서는 코로나19에도 소외된 이웃을 향해 은혜 나눔을 펼치고 있는 원불교 봉공회의 이야기를 강명권 교무님과 함께합니다.
맑고 밝고 훈훈한 교화 현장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매거진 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한 주간 진행되었던 원불교 종합소식입니다. 원불교는 코로나19로 2개월간 법회 및 종교 행사를 중단했었는데요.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하면서 원불교도 대각개교절 기념식을 기점으로 코로나19로 쉬었던 법회를 재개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점점 안정화되면서 2월부터 시작된 대중법회 중단이 종식되고 대책위원회에서는 각 교구와 교당이 상황에 맞게 판단해 법회를 재개할 것을 발표한 가운데 원불교의 최고 경절인 대각개교절 경축기념식이 중앙총부와 더불어 각 교당과 기관에서 거행됐습니다. 중앙총부는 지난 28일에 반백년 기념관에서 전산 종법사님을 모시고 대각개교절 기념식을 개최했는데요. 각 교당들은 여건에 맞게 26일 일요일 또는 대각개교절 당일인 28일에 진행했습니다. 법회 재개와 함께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교정원 교화훈련부에서는 5가지 방역 지침이 공지됐는데요. 중앙총부와 각 교당은 교도님들의 솔선으로 명단을 작성하고 발열 점검을 하는 동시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면서 법회에 참여했습니다.
대각개교절 경축기념식은 입장에서부터 의석을 지정해 거리두기를 지키며 대중공양 없이 진행하면서 5가지 방역지침을 철저하게 준수했습니다. 특히 이번 대각개교절에 대한 전산 종법사님의 설법은 영상으로도 사전 제작되어 각 교당에 배포되면서 교도님들은 교당과 온라인을 통해 전산 종법사님의 대각개교절 설법을 받들면서 더욱 안전하고 소중한 대각개교절을 보냈는데요. 전산 종법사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마음의 병을 고치고 전 인류와 우주 만류가 하나임을 알고 상생으로 하나가 되자. 코로나19로 혼란한 시국에 진정으로 우리가 교단과 국가와 세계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소태산 대종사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 지금의 상황을 잘 극복해 나가자라고 설법하셨습니다. 또한 정부를 신뢰하고 수칙을 준수하면 코로나19 사태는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우리가 당하고 있는 그런 어려움들이 잘 극복이 되고 또 이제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정부 당국자들, 또 일선에서 정말 소리 없이 온갖 그런 사투를 벌이고 있는 그 의료진들, 또 이제 고통당하시는 분들, 또 이제 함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국민과 인류들, 다 이런 것을 저희들이 합력으로 슬기롭게 잘 극복이 되기를 먼저 마음 깊이 심축을 드립니다. 재가나 출가나 이 교단에 들어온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되냐? 생명을 이어 전하는 일을 해야 된다. 이 법의 혜명을 이어 전하는 해야 된다. 이 생명력이 유지되어 나가야 된다. 대종사님께서는 이 법의 혜명을 이어 전하는 것을 아주 쉽게, 보통급도 이어 전하고 특신급도 이어 전하고 쉽게 우리한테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이 신심 공심이야.
코로나19가 바꿔놓은 일상은 국가, 종교, 교육을 포함해 많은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전산 종법사님께서는 한 일간지와의 인터뷰를 통해 코로나19 사태가 지구촌 사람들이 크게 한번 멈추고 자신의 삶을 크게 한번 돌아보는 소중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당부하셨습니다. 특별한 시간에 특별한 대각개교절을 맞아 특별한 나의 삶을 크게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바라봅니다.
대각개교절 기념식이 별도의 기념행사 없이 전산 종법사님과 중앙총부 교무들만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아쉬움이 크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전산 종법사님께서 코로나19를 통해 더욱 신앙을 두텁게 하고 정부의 수칙을 준수한다면 이 상황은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이 모두의 노력으로 코로나19가 종식되어 내년에는 다양한 대각개교절의 소식을 전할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동행키트라고 들어보셨나요? 서울교구가 대각개교절과 법회 재개로 다시 만난 기쁨을 지역사회와 함께 나누기 위해 동행키트 지원으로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협력해준 교화 현장을 응원했습니다. 지난 26일부터 법회가 재개되면서 서울교구는 장기간 법회 휴회로 만나기 어려웠던 교도들과 다시 만난 기쁨을 함께 나누고 대각개교절을 지역사회와 함께 나누기 위해 동행키트를 지원했습니다. 동행키트는 서울교구 슬로건인 동행 글씨가 적힌 부직포 파우치에 핸드크림과 손소독제, 그리고 대각의 기쁨과 은혜를 담은 스토리카드로 구성되었는데요. 서울교구는 동행키트를 각 교당에 50개씩 무료 지원했습니다. 동행키트를 기획하고 진행한 교구 사무국 우정화 교무는 코로나19를 통해 함께 사는 세상에서 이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고, 교무님들이 원불교 열린 날을 통해 교도님들과 지역사회에 은혜를 나누고 싶지만 사회적 거리두기로 쉽지 않은 상황으로 교화 현장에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고민하면서 동행 키트를 준비하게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대각개교절을 맞아 서울교구 각 교당에서는 지역사회에 은혜 나눔을 펼쳤습니다. 종로교당은 종로주민센터에 동행키트 50세트와 서울 본공회에서 준비한 김치 50박스를, 구로교당은 구로이동주민센터를 방문해 소외계층을 위한 동행키트를 100세트 함께 나눴는데요. 서울교구의 동행키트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지역 주민들에게 동행의 의미와 함께 나누는 기쁨이 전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증이 심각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지역 확산 방지를 위해 지난 2월부터 4월 19일까지 법회와 모든 행사를 중단한 원불교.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내달 5일까지 이어가되 강도를 완화하기로 하면서 각 교구별로 법회 재개 수순을 밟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 인천교구 김동주 사무국장님을 전화로 연결해 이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재개된 법회에 어려움은 없었는지 자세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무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경기 인천교구 사무국장 김동주 교우입니다.
네, 이 대중법회 휴회가 재연장되면서 지난 19일까지는 교당별로 원음방송 TV와 이 라디오를 통해 법회를 보거나 온라인 법회를 진행했었는데요. 그동안 경기 인천교구는 법회 중단이 되면서 이 종교와 멀어지지 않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오셨나요?
예, 참 어려웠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동안 사실 사스나 메르스나 이런 사태 때도 법회를 중단한 적은 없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번에 이렇게 중단하게 됐는데, 어느 교구나 마찬가지였겠지만 저희 경기 인천교구도 교도님들께서 법회를 보지 않으시더라도 항상 교단과 함께 하고 있다는 마음을 주기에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먼저 매주 교구장님께서 현재 상황에 맞는 적절한 주제의 설법을 유튜브에 이제 동영상으로 올려드려가지고요.
네. 네.
교구내 교도님들께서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먼저 정리를 좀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안양교당과 남양주교당에서는 법회 시작부터 마무리 폐식까지 모든 부분을 평소 법회 진행했던 같은 시간에 실시간으로 온라인 법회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아울러 분당교당에서는 교무님들이 돌아가면서 온라인 설교로 이제 교도님들과 이렇게 함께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도님들께서 실제 교당에서 법회를 보지 않으시더라도 법회에 함께하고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물론 그 원음방송 TV와 라디오를 통해서도 이제 방송 법회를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하였고요.
아, 정말, 네. 아, 그렇군요. 많은 노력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 법회 휴회로 교당에서 교도님들을 직접 만날 수는 없었지만 또 교도님들은 사회적 보훈 실천 활동을 하면서 법연을 이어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활동이 있었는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네. 네. 먼저 코로나19 방역활동의 제1선에서 수고해주신 분들의 건강 유지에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 이제 관할 지역인 경기도청하고 수원시청에 이렇게 경호권을 선물을 좀 해드렸고요.
네.
예, 그리고 수원시에 한 10만여 명의 유치원생과 초등학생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수원시에서 이들에게 이제 면 마스크를 2장씩 나누어 주려는 계획을 세우고 준비를 하는 중에 시장님께서 이제 저희 원불교에 조심스럽게 마스크 도움 요청을 좀 하셨어요.
네.
예, 그래서 교구내 이제 본공 회원님 중에 재봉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직접 마스크를 만들어서 1000여 장 정도의 면 마스크를 이렇게 전달해 드렸습니다.
네.
사실 과거에는 재봉틀을 많이 가지고 계셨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사실 집집마다 이렇게 재봉틀이 많이 없어서 일일이 이제 다 확인을 했죠.
그쵸. 네. 어우.
그렇게 해서 이제 재봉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렇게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마스크 전달 이렇게 좀 해드렸고요.
네. 네.
그리고 또한 교구내에 이제 요양시설이 몇 군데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노인 전문병원도 있는데, 그곳에 이제 면 마스크를 전달해서 요양시설에 근무하시는 이제 직원 선생님들하고 그리고 어르신들이 코로나19에 감염되지 않도록 노력을 좀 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서 마스크 제작에 함께해 주신 저희 본공회 회원님들께, 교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울러서 이제 원광대학교 3번 병원이 저희 교구내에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병원에 부족한 인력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교당 교무님들이 직접 선별 진료를 하는데 좀 도움을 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인천교당에서는 만두와 찐빵 등을 대구 지역이 좀 심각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대구에서 활동 중인 소방 공무원들에게 전달하는 등 교당의 사정에 맞게 다각도로 이렇게 보훈 활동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아, 정말 뜻깊은 은혜 나눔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저희가 이제 법회를 재개했잖아요. 그러면서 교화훈련부에서 나온 방역지침 5가지 권고사항이 있었잖아요.
그랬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중에 특히 2m 사회적 거리두기는 사실 이걸 준수하려면은 법당 규모가 좀 작은 교당에서는 법회 진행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법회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교당별로 다양한 어려움 또 좋은 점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네. 그동안 3개월 가까이 법회를 휴회한 후에 엊그제 이제 26일부터 말씀하신 것처럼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조심스럽게 대각개교절 기념식부터 이렇게 진행했는데요.
네.
사실 다른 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다른 방역 지침은.
네.
그런데 2m의 사회적 거리를 두는 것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실질적으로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2m라는 사회적 거리를 지키게 되면은 두 평에 3명만 앉아서 법회를 진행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게 되더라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원교당 같은 큰 교당에서도 대각전에서 겨우 이제 40여 명 정도만 앉아서 법회를 진행을 했고, 또 이제 법당 공간이 적은 교당에서는 겨우 대여섯 명이 앉아서 법회를 진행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 이제 같은 내용의 법회를 4부, 5부 이상, 이 수원교당은 어제까지 총 6번을 진행을 했고 또 일부 교당에서는 엊그제 대각개교절 기념식을 26일부터 28일까지 하루에 2번씩 또는 3번씩 진행해야 되는 이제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아. 네. 아.
그래서 교당 교무님들이 이제 한결같진 않으셨는데 몇몇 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런 식으로 법회를 진행하기는 쉽지 않다라는 입장이 이제 좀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또한 이제 연령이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
이 많으신 어르신들의 마음이 이만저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사실 교당을 내 집처럼 생각하고 왕래를 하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3개월 가까이 교당에 다니시질 못하고 또 집에서만 생활하셨고 또 조심스럽게 법회를 진행하는데도 불구하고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가급적 법회 오시지 말라고 이렇게 또 공고를 하다 보니까 이분들의 마음이 이제 이만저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번 주에 여기 수원교당에도 한 할머니 교도님이 몇 달 만에 외출하셨다고 하시면서 불전 헌공만 하고 가시는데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에 <laughs> 저 역시 함께 울지 않을 수 없는 상황도 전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아, 예, 전해 듣는 저까지도 마음이 짠해지는데요. 네.
네.
어쨌든 이 현명하게 기념식을 2부, 3부, 또 5부까지 또 그리고 하루 이틀 이렇게 나눠서 슬기롭게 잘 대처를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나저나 정말 네, 연령이 높은 우리 교도님들 마음이 아프실 것 같은데 빨리 이 상황이 정리가 됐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자, 이 코로나19로 사실 저희 원불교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많은 행사들이 취소가 되고 연기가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또 대각개교절을 기념행사를 하지 못해서 아쉬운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취소되거나 연기된 경기 인천교구의 대표적인 행사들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또 하반기에는 어떻게 하실 계획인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네. 네. 저희 교구는 1월 말에 지구장 연수를 진행하면서 전반기 교군의 모든 행사와 훈련을 그때 이미 취소를 사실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먼저 청소년 겨울훈련과 교군의 회장단 훈련을 취소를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사실 요즘 청소년 교화가 어렵다는 것은 누구나 다 인지를 하고 있는데 훈련도 취소하고 또 3개월 이상 온라인 법회만으로 법회를 진행하다 보니까 청소년 교화를 어떻게 다시 시작해나 하는 어려움에 봉착해 있습니다. 물론 온라인으로 봤는데 사실 학생들은 오프라인으로 얼굴을 보면서 고민도 들어주고 이러저런 얘기도 해야 교화가 좀 되는 부분인데 그게 좀 쉽지 않았던 거죠.
네. 네.
그리고 해마다 이제 3월 1일에 청운회 주관으로 진행했던 산상기도도 취소를 했고요. 물론 이제 전국적으로 다 마찬가지 취소를 했던 부분이긴 하지만요.
네.
그리고 4월달 은혜의 달을 맞이해서 은혜의 김치 나누기 행사를 해마다 진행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저희가 이제 5kg짜리 2,000박스 정도를 이렇게 만듭니다. 그 1톤 이상 되는 김치량을 만들어서 이렇게 전달해 드리는데 그 행사 역시 이제 코로나19가 안정이 될 때까지 무기한 지금 연기를 한 상태입니다.
네. <gasps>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 김치를 받으셨던 소외계층 어르신들이 계시잖아요.
그쵸.
그분들이 오히려 저희한테 연락이 와요. 언제 김치 주느냐고.
아유. 아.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5월 달에 이제 저희가 항상 해마다 청운회에서 더 좋은 아빠 되기라고 하는 행사를 진행을 하는데 올해 어쩔 수 없이 이제 지금 취소를 한 상황이고요.
네. 네.
그리고 특히 저희 교구에서 제31회 전국 온음합창제를 9월 20일에 안산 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진행 예정이었거든요.
네.
이제 그런데 그동안 코로나19로 인해서 연습을 전혀 하지 못한 상황이잖아요.
아, 그렇죠.
또 법회는 마스크를 쓰고 또 2m 사회적 거리를 두면서 진행한다 하더라도 합창은 마스크 쓰고 할 수가 없잖아요. 또 2m 사회적 거리를 두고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제 내년으로 연기를 이렇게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군요. 네.
예.
듣기만 해도 좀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은데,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하루빨리 이 사태가 좀 종식이 되어서 이 계획했던 행사들 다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교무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 인천교구 김동주 사무국장님과 전화 연결이었습니다. 법회 및 종교 활동이 조심스럽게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 코로나19가 종식될 때까지 교당에서는 참석자 명단 작성과 발열 점검, 2m 사회적 거리두기 등 더욱 세심한 방역 조치와 철저한 생활 속 거리두기 실천으로 감염병 예방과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계속해서 노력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불교 종합소식이었습니다.